첨삭 영상 공유드립니다. 요거 일단은 그 얘기한 건데 또 할게요. 요거 볼펜 바꿔야 됩니다. 볼펜은 최소한 영 점 칠 이상, 영 점 칠 아니면 영 점 구. 요거는 펜촉이 너무 얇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필체가 간당간당 하신데? <laughs> 여, 여러분들 본인 필체가 요 정도 되시면 간당간당합니다. 의료자의 료를 보면 이게 리을인지 니은인지가 좀 위험해요. 의료행위로 이게 다 위험해요. 이 로가 획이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면 필속이 부족하고요. 획이 하나긴 한데 요 끄트머리가 아예 없어서 니은이 됐어요. 요러면 또 위험해요. 어, 필체 비슷하신 분들 참고해 주세요. 여기 히읗도, 히읗도 어가 됐어요. 이게 필속엔 도움이 되는데 필체 깨져버렸어요. 필체는 어느 정도 되면서 필속 높이는 거, 요거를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아이락 구조에서 문제요지 한번 쳤으면은 문제점을 또 칠 필요 없어요. 근데 이제 최 박사님 답안지가 정답인데, 예, 최 박사님하고 배우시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논리 흐름을 연결시키기 위해서 이슈 제기를 집어넣습니다. 아, 이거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민소는 목표 점수를 육십구 점까지 가져가세요. 법 과목에서는 칠십 점을 만점이라고 보신다고 들었는데 만점까지 가져갔어요. 근데 특허는 만점 목표가 아니라 육십일 점만 가져가셔도 여러분들 일 등이에요. 그래서 최 박사님 답안지가 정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목표 점수가 민소보다 낮기 때문에 조금 뺄 건 빼면서 써도 괜찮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민소는 배점을 굵직굵직하게 십 점, 십이 점, 십오 점 이렇게 줍니다. 근데 특허는 기출문제가 삼 점, 사 점, 오 점을 주기 때문에 이 원, 원래 해야 되는 답지대로 쓰면은 배점 오버가 돼서 그래요. 배점 오버가. 최악을 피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목표 점수를 낮춘 겁니다. 그거 한번 참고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 얘기하고 싶어서 동영상 틀었는데 여기 보면은 의가 네 줄인데 판례가 두 줄이에요. 이게 바뀌었어요. 무조건 점수는 판례나 법조문 쓰는 데 있기 때문에, 물론 여기 검토가 있긴 하지만 이 의가 길고 판례가 너무 짧아졌습니다. 의를 더 줄여주셔도 돼요. 의는 아, 이 친구 아이락 구조 할 줄 아네 의 목표지 얘가 배점이 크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, 물론 요즘에는 기출문제가 취지를 쓰시오, 취지가 의입니다. 취지를 쓰시오 대놓고 주는 문제가 있어서 그거는 그게 룰이니까 길게 써야 되는데 방금 문제는 룰이 이거였기 때문에 룰보다 의가 길어지는 거는 또 좀 안 맞을 수는 있어요.
필체, 그리고 그 목차, 흐름, 민소와 대비점, 그 다음에 예, 균형 음, 잠깐 공유 드렸습니다.